저희가 돌 드레스를 협찬해 받았어요. 협찬받은 제품 보여드릴게요. 명품 아동 예복 전문 브랜드 슈슈무무 브랜드예요. 저희가 선물 받은 제품은 하이넥카라 러플 드레스 제품이에요. 루리가 돌잔치 때 입었던 건데요. 루리씨, 이리 와보세요. 루리야, 이거 입어볼까? 공주님 돼볼까? 공주님! 음, 음, 잡혀왔어. 우리 이쁜 거 한번 입어보자. 공주님, 공주님. 음. 뒤에 지퍼로 열리는 형태고요. 위에서 아래로 그냥 입혀주면 될 것 같아요. 위에서 아래로. 어, 루리 손 어디 있지? 루리 손은 어디 있나요? 하고 싶은 대로 안 하면 나 소리 지르고. 어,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미안해. 어, 공주님이 여기 있다! 블루베리, 베리베리, 블루베리. 루리, 아, 아, 냠냠냠냠. 아, 냠냠냠냠냠. 어, 루리 이쁘다. 너무 이쁘다. 어디서 내려온 공주님이에요? 어? 보넷까지 세트로 나온 드레스예요. 세트 세트. 그리고 이렇게 뒤에가 살짝 밋밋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이 리본을 달아주면, 이렇게 달아주면 이렇게 풍성해져요. 블루베리, 베리 베리.
사랑하는 이루리 생일 축하합니다. 주세요, 엄마가.
이거 뭐예요? 우와, 뭐야? 루리 뭐 갖고 싶어요?
쉽지 않죠?
어? 아유, 어렵죠.
아유.